다 같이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장 9절부터 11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87쪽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9절부터 11절까지 신약성경 187쪽 시작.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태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이 시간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가장 귀한 시간 중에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내일이면 괜찮지 하고 이렇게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사는데 하나님은 오늘이 중요하다고 해요. 과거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이 여러분과 제가 인생의 가장 값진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역사 속에 여러분과 제가 최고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꿈으로 역사하실 수도 있어요. 또 다른 여러 피조물로 역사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제자들에게 제일 확실하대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이 누구지요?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구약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낫다. 구약의 사람들이 보면은 제사를 참 잘, 예배를 잘 드려요. 그렇죠? 예배도 그것도 뭐 피 흘리면서 피 제사 가지고 잘 드린다니까요. 짐승을 잡아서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은 그 예배 드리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 예배 드리는 사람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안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이 뭐보다 낫다고요? 제사보다 낫다고. 사울왕이 자기가 군대에 급한 일이 생기다 보니까 사무엘이 오기 전에, 제사장이 오기 전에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이 그때부터 사울왕은 왕자리를 뺏겨버리고 이미 다윗에게 넘어가게 되죠. 그렇죠? 왜냐? 예배는 이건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고 예물도 하나님 것이라는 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 예물이 그리스도라는 걸 알 때 여러분 저는 모든 문이 다 열려버립니다. 아, 우리가 지상은 꽃감 대추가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뭔가 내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그게 예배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뭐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십니다. 그게 누구지요? 사마리아 여인이? 네, 그리스도가 오시면 됩니다. 내게 말하는 내가 그다. 예배는 항상 여러분과 저에게 이 복음이 여러분과 저의 모든 삶의 중심이 되어야 돼요. 복음 안에서 모든 것이 풀어집니다. 복음이 뭐지요? 그리스도라니까요. 그리스도. 항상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하십니다. 죄인과도 하나님은 함께하기 위해서 늘 여러분과 저에게 전도하고 그래요. 왜냐? 원래 창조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이 모든 축복이 여기 들어있다니까요. 물고기가 물속에 살듯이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창조 자체가 됐다니까요. 그래서 너무나 고통받고 불행한 사람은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죠. 하나님 어디 있냐고 그러죠. 거기까지 갔어요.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옛된 마귀 요 사탄이라는 놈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게 해가지고 순종의 제물을 누가 들어가셔야 되죠? 짐승이 우리 대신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보라 세상죄를 지고 간 하나님 어린 양 짐승 대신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이 엄청난 사건인데 사단이라는 건 요것만 모르게 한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지면 죄값은 사망, 둘째 사망, 지옥 갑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실을 뭐냐? 하나님을 떠났다고 그러죠. 모든 사람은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다. 이렇게 떠났어. 하나님을 떠나서 이 함정 틀 올무에 묶여있다니까요. 묶여있는지도 몰라요. 그렇죠? 근데 요 주인은 누구냐? 요 세 가지가 여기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사단이라는 놈이 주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를 지옥까지 끌고 가면서 우리만 끌고 가는 게 아니고 후대까지. 그래서 이 운명의 판도에서 빠져나갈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어떤 사람이 전화 왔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지금 감옥에 있다고 면회 좀 해달라고. 어떤 사람이 전화 왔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암 때문에 지금 마지막을 보내고 있다고 만나게 만나달라고 했어요. 어떤 사람이 여기 와서 말했어요. 아, 자기 집에 멀쩡한 아들이 영적 문제가 와가지고 약을 안 먹으면 엄마를 죽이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무서워가지고 밤새도록 화장실에 갇혔다가 어느 날 이 소리를 들었어요. 그리스도를 들으라고 했다는 것이요. 장로님이라고. 여러분, 그리스도를 여러분과 제가 듣는다는 건 모든 문제 속에서 그리스도를 듣는다. 하나님과 직접 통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역사를 하나님 하셔요. 그렇죠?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여기서 묶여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길을 냈다니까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완성하셨어요. 구약 성경을 다 완성하셨어요. 다 이뤘다, 그렇죠? 구약의 십자가를 통하여 복음으로 이루실 것을 예언해놨어요. 피제사에 대해서. 근데 그걸 십자가에서 다 끝내놨다고. 이거 하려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니까요. 십자가에서 구약을 다 이루셨어요. 그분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라니까요. 여러분, 계시록 1장 3절에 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을 읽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리스도를 말해주고 뭐라고 하죠? 그리스도를 고백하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어떤 사람이 하루 종일 고백했다는 거예요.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여러분, 요 답만 마귀는 모르게 하거든요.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만나요. 그게 구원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하나님 만나는 게 구원이에요. 어떻게 해서 만나지요? 제 문제를 해결받고 사단의 세력보다 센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겨자씨만큼만 믿고 받아들여도 우리 마음속에 주님은 오신다. 이거예요. 항상 불신자 마음에 들어오시려고 늘 하고 계시다니까요. 여러분, 불신자를 찾아볼 때, 아, 예수님이 지금 이 양반 앞에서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그리스도를 말해줄 때 하나님이 시간표대로 구원한다. 이거죠. 우리는요, 그리스도를 말하는 걸 참 부끄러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세상 할 말이 이거밖에 없어요. 제가요, 새벽에 부동산을 보잖아요. 이렇게 새벽 예배 메시지 내가 증거한 거 가지고 한 5번, 4번 들으면서 들어요. 이렇게 쭉 해서 위에서 내려오는데 어떤 아주머니 둘이 운동하러 오시더라고요.
이쪽 길로 가야 전망대 가요? 이쪽 길로 가야 전망대 가요? 나한테 묻더라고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아요. 묻더라고요. 아, 예수 믿어야 돼요. 예수 믿어야 진짜 길 간다고. 이쪽 길이냐 저쪽 길이냐 전망대 가는 길. 자기 웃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내가 그랬죠. 글이 쭉 올라가면 전망대다. 여러분, 운동을 하는 목적도 살아가는 목적도 이거 증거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게 없다고 운동하면 뭐합니까? 뭐 짐승처럼 살이 없이 가지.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였어요? 권세라니까요. 복음을 왜 왔습니까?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 자녀 만들려고 왔어요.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 만들려고요. 이 사실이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아야 될 이유거든요. 그렇죠? 이 사실을 천하만민 모든 땅까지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보좌에서 지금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다고. 딴 게 없다니까요. 아, 예수를 믿지 않으면 여기서 죽어서 지옥까지 가지만 후대까지도 저주의 길을 만들어 놓고 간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그렇죠? 죄를 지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를 멸하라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여러분과 제가 믿는 것은 창세기 2장 17절을 우습게 알아가지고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이 그 창세기 2장 10절 대신 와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돼요. 왜냐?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는다고 했거든요. 안 따먹으면 사는데 우리는 죽을 길을 택해서 사단에게 속아서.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대신 이 말씀을 위해서 오셔서 죽는다는 것이 구약의 피제사예요. 그런데 말씀이 육신에 오셔가지고 구약의 모든 피제사를 완성해버렸어요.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그렇죠? 너희 죄가 주홍같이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처럼 흰들처럼 희게 합니다. 다시는 죄를 묻지 않는 예수님입니다. 그렇죠? 이 사람들이 갈급한 자요, 복음을 드려야 될 사람, 나름대로 교회에 열심히 충성하지만 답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갈급한 자, 충성자 중요하지만 이 사실을 생명을 내놓고 전해야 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명자가 필요하다. 그게 저는요, 우리 교회 교인이라고 믿습니다. 저는요, 저라고 믿습니다. 왜냐? 이 복음만 없어지거든요. 이스라엘 7번 재앙당해도 이 그리스도만 없어지는 거예요. 학생이 외국 유학 간다. 이것 때문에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직장에 들어간다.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 증거하라고 그러죠. 왜 공무원 갑니까? 그리스도 증거하라고. 이거 없어가지고요, 지금 나라가 난리잖아요.
답 없어요. 영적 사실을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절대 못 깨달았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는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서 그 사실을 말하려고 예수님이 오셨다. 잘 보세요. 갈급한 자, 충성자, 사명자, 그 사명자를 하나님 찾고 계셔요. 여러분과 제가 나름대로 갈급해서 예수님 시작했고요. 나름대로 교회에 열심히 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뭐냐? 여러분과 저로서 제자를 세워가지고 전 세상에 그리스도만 증거해야 되는구나. 그렇죠? 이때부터 반석같이 만들어서 내 교회를 내가 세울 것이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고 천국문의 열쇠 늘 하나님과 통하는 거예요. 그것도 주도권을 우리에게 줬다니까요. 저는 엊그제 무속 캠프할 때 어떤 분이 간증하더라고요. 내 딸이나 내 자식을 잊어먹었으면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은 어떻게 하겠느냐, 그렇죠? 전도지를 줄 때도 어떤 생각 가지고 주겠냐. 내 딸과 내 자식을 잊어먹고 찾는데 가슴이 들어왔어요. 그렇구나. 나는 정말 직업적인 전도자인 모양이구나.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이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 방황했던 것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으니까 계속 어려움 당합니다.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꺼내가지고 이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성막을 만들어서 계속 피제사를 드리고 성막 중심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죠? 못 알아들어요, 이 얘기는. 근데 하나님은 계속 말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피제사를 드리면서 말하십니다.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부활했다고 보좌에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만 말하라고 했죠? 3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 들어가가지고 또 놓쳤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사기 11장 21절 뭐라고 했죠? 약속의 땅, 젖과 꿀의 땅에서 자기 소견대로 살았더라. 복음을 또 놓치는 거예요. 사탄이라는 여러분에게 복음만 놓치게 한다는 거예요. 교회는 열심히 다녀라. 네 나름대로 신앙생활 잘해라. 언약만 놓쳐라. 그렇죠? 여러분 기독교 TV를 들어보세요. 언약이 나오나요, 여러분? 오늘 가서 들어보시라 말입니다. 언약의 하나님이 언약이 없으니까 십자가에 죽은 이 엄청난 사건이 유야무야 사건이 되는 거예요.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십자가의 도말로 말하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틀린 기드온 용사를 통해서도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32,000명이 메뚜기 떼 같은 미디안 군대하고 싸우게 돼 있어요. 기드온을 불렀어요.
기드온, 내가 너를 불러서 저 군대하고 싸움을 시키려고. 그때 몇 명이 있었지요? 32,000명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 그러죠? 아, 32,000명 가지고 안 돼. 기드온은 뭐죠? 저 메뚜기 떼하고 싸우려면 32,000이 문제가 되거든요. 엄청난 군대가 필요한데 하나님은 아니야, 22,000명 돌려보냐, 겁쟁이 돌려보냐, 그렇죠? 또 10,000명 중에서 또 9,700명 돌려보냐, 300명 남았어요. 300명도 완전히 적이 쳐들어올 거야 생각해가지고 손으로 떠가지고 이렇게 먹어요. 도망가려고. 그런 사람만 붙들어가지고 하나님 하자는 거죠. 왜 합니까? 하나님이 하셨다고. 복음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고 계속 인도하시고, 은혜 주셔서 유월절, 인도하시고 오순절, 수장절 뭐냐, 천국 배경까지. 그렇죠? 하나님이 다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쳐다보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늘 묵상하면서 말씀 속에서 안 잊어먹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12가지 사단이 준 문제 속에서 나 자랑하다가 죽어가지요. 귀신 섬기다 죽어가지요. 성공 자랑하다가 지옥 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답이 사단이 준 12가지 문제인데 틀린 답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러죠. 여러분 꿈꾸시다가도 그리스도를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말을 해도요, 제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이 뭐냐? 그리스도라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말이십니다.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늘 복음을 잊어먹지 마라. 창세기 3장 15절 원죄 속에 빠진 사람에게 여자의 후손이라고 복음을 줬습니다. 홍수로 죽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방주로 들어가라고 그러십니다. 430년 동안 노예 생활했던 사람들에게 출애굽기 3장 18절 희생제사를 드리라고 합니다. 70년 포로 생활하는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사람에게 처녀가 잉태할 아들을 낳아야 된다고 합니다. 아니 250년 동안 그렇게 로마가 기독교인 복음 가진 사람을 잡아먹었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말로 로마는 완전히 항복했습니다. 로마 사람이 결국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아나게 됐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뭐냐? 이게 답이거든요. 오직 말은 잘하지요. 그렇죠? 근데 237 센터에서 그 말하지요. 목사님. 틀린 거를 싹 내버리게 합니다. 그래서 오직만 남게 합니다. 여러분 20가지 전도훈련을 시키는 목적도요, 틀린 건 내버리라고 그러죠. 율법으로 묶여있어요. 신비로 묶여있어요. 아니면 인본주의로 묶여있어요. 불신앙으로 묶여있어요. 다 벗어내 그대로 갑니다. 오직 예수만 나타나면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여러분을 훈련시키고 있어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아니, 마가다락방 가면 죽는 거 뻔히 아는데 왜 예배드리는데 저쪽 교회 안 가고 이쪽 교회 왔습니까? 하나님하고 통하는 사람. 왜냐? 복음은 없어지면 안 돼요. 지구는 없어질 정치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는 일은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라고. 하나님이 지금도 부활하셔서 불꽃 같은 눈으로 여러분에게 축복하고 계시다. 누가 이 사실을 가지고 살아가겠죠? 누가 이 사실을 가지고 어디 가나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언약의 백성으로 부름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이 주제는 뭐냐? 만남의 축복입니다. 우리를 만났을 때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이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기를 원합니다. 말을 하든지 아니면 명함을 주든지 전도지를 주든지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택시 타고 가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사람이 혹시 복음받을 사람 나한테 먼저 말하게 해달라고. 그러면 제가 복음 말할 것이고, 끝까지 말 안 하면 내가 이제 저 명함, 복음 적힌 명함 주고 내린다고. 말 안 하면 명함 주고 내리고. 그럴 때 제가 꼭 하는 게 있어요. 4,000원 나왔지요? 10,000원짜리 줘버려요.
시원해.
전도지 딱 주죠. 아, 왜? 아, 꼭 읽어보시라고.
고마워요.
나는 교회 목사라. 여관에서 자고 나와요, 호텔에서요. 10,000원짜리 딱 적어놓고 나옵니다. 전도지. 왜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듣게 하죠. 우리 삶이 여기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직이 뭐냐? 이 120명이 오직이거든요. 그렇죠? 그 위에 가면은 다 문이 먹히고 죽어요. 근데 120명이 갔어요. 그 사람은 누구지요? 그 사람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한번 꺼내봐.
하나님을 통해서 이 대열에 서게 됐다니까. 주님이 40일 동안 그리스도 말고는 답이 없다. 그렇죠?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말고 딴 걸 쫓아다니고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될 아브라함 백성들에게 고통받고 있다. 그거를 깨달은 사람이 120명이었다니까. 120명. 그 120명이 초대교회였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그 주인공 되기 바랍니다.
아, 이거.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지요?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대명사, 렘넌트라고 부릅니다.
아이야.
애기라고, 학생이라고 렘넌트가 아니에요. 복음을 끝까지 증거한 사람. 그래서 남겼고 남는 또 남길 자 있죠. 여러분과 제가 렘넌트예요. 알았죠? 그래서 남은 자는 뭐냐? 하나님은 남은 자가 있어요. 지구가 망해도 남는 자가 있어요.
맞어요.
잘 보세요. 나무의 뿌리가 사실은 그리스도 언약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원래 배임을 당하지만 이 배임을 당하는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 복음으로 하나님이 세상 살리도록 택했다니까요. 우리 인생이 끝나도 우리 안에 있는 이 그리스도가 후대를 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뭐냐? 숲을 이루고 하나님의 언약이 된 자들이 오늘 그루터기라고 하는데 그루터기.
그래서 이사야 6장 13절 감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루터기가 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과 저 우리 후대가 그루터기입니다. 뭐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다른 건 다 내버리라니까요. 그걸 가지고 흩어졌는데 하나님이 남는 자로 축복하시죠. 세계에서 모여들었어요. 15나라 사람이 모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남는 자입니다. 그리고 최고응답 현장 바로 마가다락방에 예배드리러 왔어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 예배드렸지요. 최고응답 현장에 오신 겁니다. 절대 잊어먹지 마세요. 복음을 누리는 산업인이 또 왔어요. 그렇죠? 왜냐? 경제의 목적이 생명 살리는 거기 때문에. 경제의 목적이 후대 키워서 세계복음하는 것 때문에. 그렇죠? 저는 먹고 살라고 돈 벌으면 참 비참합니다. 치부하고 후대에게 남겨주려면 비참합니다. 그걸 뭐라고 하죠? 노랭이라고 해요, 노랭이. 우리는 뭐냐? 아, 전 세계에 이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도 아끼지 않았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제 누구를 남겨야 되죠? 후대를 남겨야 된다니까요. 흩어진 자, 흩어질 자, 그렇죠? 거기 주어가 좀 잘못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죠? 로마에서 온 나그네. 거기에 브리스길라 누가 들었다고 그러죠? 로마에서 왜 왔습니까? 이 사실 가지고 로마 살리려고 온 거예요. 그렇죠? 아니, 로마에서 여기까지 예배 드려 왔어요. 하나님이 불렀다니까요. 왜 여러분 안디옥에 왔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셨다니까요. 원하는 자를 부르시고 왜 그랬어요? 선교를 위해서 불렀다니까요. 여러분 사업을 통해서 전도자와 함께 세계복음화 하시라고 불렀다니까요. 후대를 키우라고 불렀어요. 왜냐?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쓰임받게 하려고 생명도 아끼지 않았다. 우리는요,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렇죠? 친척 아니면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그렇죠? 수고하는 자, 인정받는 자, 그게 로마 16장 일꾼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오늘 말씀 핵심이 이겁니다. 오직 증인인데 뭐 때문에 증인이 돼야 되냐? 여러분과 제가 복음이 오직 안 되면 사탄이라는 놈한테 평생 당하다가 복음을 여러분들은 줄줄줄 흘러내버립니다. 그래서 로마서 16장 가운데 이 말씀이 들어있는 거예요. 아, 로마서 16장의 인권의 축복은 뭐냐? 오직 복음을 말해가지고 말해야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천명성을 삼아가지고 사탄이 틈이 없었어요, 여러분. 오늘부터 사탄이 틈을 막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 집에 사탄이 들어와야 됩니까? 왜 우리 교회에 사탄이 들어와야 됩니까? 그렇죠? 왜 우리 직장에 사탄이 들어와야 돼요? 여러분 저에게 하나님이 축복한 사탄이 왜 들어옵니까? 축복한 현장에 사탄이 오직 하라고.
여러분 오직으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 여러분 가지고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뭐죠? 여러분과 제 마음속에 평안이 옵니다. 아, 말씀이 계속 강한 말씀이 나한테 성취되네? 이거 깨닫게 됩니다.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에게 설교할 때 강단을 잡으라고 막 외치지요. 그것도 사실은 틀린 말이에요. 제 의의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스도를 강단에서 여러분 잡으셔야 됩니다. 누가 말해도 그리스도를 잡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게 말씀의 뿌리가 내리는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뭐냐? 감옥에 들어가든 무시를 당하든 다른 사람이 볼 때 좋은 자리에 가든 우리는 증인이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 영적 섭리 속에 있게 해주세요. 그럼 하나님은 기능 섭리, 문화 섭리로 여러분들을 씁니다. 오늘 여러분 신앙생활은 너무 쉽습니다. 사단이 여러분과 저, 나와 이 사람 관계, 나와 목사님 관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 자녀들 관계, 내가 직장인의 관계에서 사단도 못 들어가면 돼요. 그게 아주 쉬워요. 다른 건 내버리라 내비를 생각도 없어요. 요 그리스도가 답이라는 걸 깨달으면 바울은 배설물처럼 버려지게 된다. 아, 이 더러운 거 가지고 내가 자기가 뭔가 자기를 나타내려고 해봤는데 사람들이 안 알아준단 말이야. 그거 오직을 잡으면 그리스도가 강하다는 걸 깨달으면 아이고 무시당하건 뭐건 바울과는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었는데 이렇게 사단이 못 들어와요. 어느 날 저한테도 그런 은혜가 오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바울이 배설물이라는 게 바울이 사단이 들어오지 못한 만큼 오직 그리스도로 잡았구나. 그렇죠? 가는 데마다 바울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고 싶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상급 때문에 간다고 그러죠. 그것 때문에 늘 기도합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3절까지 한번 읽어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3절, 신약성경 327쪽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3절. 우리는요 기도도 많이 합니다. 응답도 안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응답은요 이미 왔어요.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은 게 응답이지요. 오늘 예배 참석한 게 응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의 중심이 여기 있어야 돼요. 골로새 4장 2절부터 3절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여러분과 제가 어려움 당하지요. 그리스도 증거하라.
그리스도 어려움 속에서 그리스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금 집중 막 폭탄을 쏟고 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교회와 전 세계 살릴 겁니다. 여러분 있는 곳을 통해서 세계를 살릴 겁니다. 왜냐? 사탄이 알고 심방을 받거든요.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로 무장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른 것이 배설물이 된 만큼 그리스도가 각인뿌리 체질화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